자, 콜라겐 땡거리, 땡거리. 텁텁한 입을 쌩쌩한 매운 닭발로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넣고, 소스 넣고 열나게 비벼야지. 오, 맵다. 자, 자, 닭발 완성됐습니다. 이마트에서 구입한, 어, 제목이 뭐지? 신선한 재료로 만드는 초간단 냉동 닭발. 고수의 선택. 어디 거지? 마니커 되지, 마니커. 자, 잘 먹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자, 일단 네 점씩. 자, 짠. 어우, 좀 식었다. 미지근하네. 자, 음, 맛있다.
닭, 닭발 제일 나은 것 같아.
음, 맛있다. 이거, 이거 닭발 시켜 먹어봤나, 이거? 시키면 이 정도 얼마지? 음, 음, 맛있다.
안 시켜봐서 몰라. 한 이만 원 하겠다. 배달비 하면 더 비싸고.
요거, 요거 오천 원, 오천 원.
근데 오천 원이면 엄청 좋아.
육수 정도지. 잘 먹겠습니다.